배움과 중랑 티비.
즐거움이 있는 평생교육
안녕하세요. 저는 모두가 행복한 디지털 세상을 꿈꾸는 강사 김숙영입니다. 여러분들의 스마트한 생활의 첫걸음인 키오스크, 오늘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선생님들 패스트푸드점 다녀오신 적 있으신가요? 패스트푸드는 무엇일까요? 네, 선생님들 보시면 햄버거도 그렇고요. 피자, 샌드위치 등등 간편하게 스피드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선생님들은 혹시 이런 음식 좋아하시나요? 제가 아는 대부분의 어르신 선생님들께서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쩌다가 손녀와 또 친구와 또 지인들과 가서 먹을 만한 음식인 것 같다라고는 말씀하시더라고요. 우리가 언제까지 먹어보던 것만 먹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젊은 사람들과 만났을 때 또는 손녀, 손주 또 친구들과 아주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패스트푸드점에 가서 키오스크로 주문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패스트푸드, 자, 저희가 간 서초톡톡 교육용 체험앱 서초톡톡에서 패스트푸드가 맨 위 가운데 있죠? 자, 이것을 누르면서 체험 앱을 통해서 한번 미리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생님들, 서초톡톡 교육용 키오스크 앱을 오늘도 터치해 보면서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초톡톡 키오스크 손으로 터치합니다. 터치. 식사하실 장소를 선택해 주세요 라는 말이 있죠. 오늘도 매장에서 식사 테이크아웃이 있는데요. 테이크아웃이라고 한글로 써있는 이 영어 같은 이야기는 뭘까요? 네, 맞습니다. 포장이죠. 자, 쇼핑백이 넣어 있는 거 보니까 갖고 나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포장 또는 테이크아웃 이렇게도 표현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오늘도 저희는 테이크아웃으로 진행해 보게, 보기로 하겠습니다. 테이크아웃 터치.
자, 커피의 대메뉴는 가로, 위에서 가로로 있지만 여기는 패스트푸드는 또 세로로 있네요. 자, 업체마다 그 키오스크 운영 방식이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이제 우리가 몇 번의 연습을 통해서 어떤 것을 선택을 먼저 해야 될지 익숙하게 연습을 하면 많이 낯설지는 않을 겁니다. 이것을 보니까 대메뉴가 밑으로 가로, 세로로 이렇게 내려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선생님들께 설명드렸듯이 이거는 선생님들께서 점점 많아지는 키오스크 교육용 앱을 연습하시라고 만든 앱이기 때문에 현장의 그 매뉴얼하고 똑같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음, 선생님들께서 연습을 할 수 있는 간편한 메뉴만 음, 연습을 할 수 있게 앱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밑에 있는 버거 세트라든가 음료, 사이드, 런치박스는 현장에 있는 키오스크로는 주문이 가능하지만 이 앱에서는요, 활성화가 되어 있는 추천 메뉴 안에서 주문을 연습하는 방법으로 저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메뉴를 클릭하면요, 옆에 추천 메뉴 안에 있는 메뉴들이 이렇게 여섯 가지가 나와 있네요. 이 안에서 우리가 맛있는 걸 선택하고 주문해 보도록 할게요. 선생님들, 더블 패티라고 용어가 좀 낯설고 좀 어렵죠. 그런데 더블이라는 거는 두 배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패티라는 건 요 안에 있는 요 고기 조각을 얘기하거든요. 자, 여기 고기, 요게 만든, 고기로 만든 이 조각이 두 개가 있다. 그래서 더블 패티 버거라고 있죠. 여기 하나, 두 개가 있죠. 패티가. 그러면 당연히 크기도 크고요. 가격도 조금 있고요. 칼로리도 조금 높겠죠. 자, 그 밑에 옆에 보시면요. 치킨 패티라고 버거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치킨 패티는 패티를 치킨으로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고기로 만든 거고요. 요거는 치킨으로 만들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밑에 보시면요. 건강한 치즈버거에서 이 안에는 야채랑 토마토 같은 것들이 조금 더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토마토 치즈버거도 토마토가 조금 더 들어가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오늘 우리 건강에 좋은 치킨 패티 버거 한번 주문해 볼까요? 치킨 패티 버거 터치.
치킨 패티 버거를 주문했더니 그 버거만 시킬 건지 옆에 보면요. 치킨 패티 버거 세트가 있습니다. 세트라는 거는 감자튀김과 콜라가 함께 있는 건데요. 자, 이렇게 세트로 먹을 건지 또는 세트도 라지 세트로 먹을 건지에 따라서 요걸 터치할 건지 두 번째 걸 터치할 건지 세 번째 거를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오늘 우리는 오랜만에 왔으니까 돈 좀 써볼까요? <laughs> 감자튀김하고 콜라 이렇게 세트로 한번 먹어볼까요? 자, 가운데 거 치킨 패티 버거 세트를 선택해 볼게요. 자, 치킨 패티 버거, 치킨 패티 버거 세트 선택. 세트에 감자튀김 종류도 세 가지가 있네요. 감자튀김도 되고요. 양파튀김, 치즈 스틱도 가능한데요. 여기서 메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감자튀김을 선택해도 되고요. 어, 잘못 선택했으면 다시 양파튀김을 선택하셔도 이렇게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 밑에 보시면요. 메뉴 중에 탄산음료, 주스, 커피가 있는데요. 아, 오늘은 따뜻한 날씨도 쌀쌀하니까 따뜻한 커피로 한번 주문해 보겠습니다. 커피를 선택합니다. 클릭. 자, 이렇게 해서 장바구니 추가를 선택합니다. 자, 밑에 보시면 주문 내역에 장바구니 안에 한 개의 세트가 오천구백 원하고 합계 금액도 나와 있죠? 자, 요거만 주문할 경우에는 완료를 누르시면 되고요. 뭘 하나 더 주문하려면 마찬가지로 들어가서 토마토 건강 치즈버거 하나 세트, 또 요거는 건강한 치즈버거만 산다. 그러면 버거 하나 추가해서 아까 그 치즈버거랑 치킨 패티버거 세트랑 해서 두 개를 샀는데 만 육백 원이 나왔습니다. 자, 오랜만에 친구 만났는데 만 육백 원 정도 한턱 낼만 하죠. <laughs> 선생님들 이렇게 그냥 키오스크 주문도 해보고 연습도 해보면서요. 오랜 친구들과 한번 만나서 키오스크로 이렇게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한 번씩 사면서 연습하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두 개의 세트로 주문 완료를 한번 해볼게요. 주문 완료 클릭. 주문 완료를 클릭하면 결제하기 전에 주문을 확인하는 난이 나옵니다. 자, 여기 보면요. 치킨 패티버거 미디움이고요. 칼로리는 요 정도 나온다는 거. 아까 가격 오천구백 원입니다. 그리고 사이드에 양파튀김, 커피로 옵션을 선택했고요.
자, 그 다음에 건강한 치즈버거. 자, 사천칠백 원이고요. 이 안에 치즈 스틱 또 여기 세트에 치즈 스틱도 함께 우리가 선택했죠? 그거는 이천 원이었네요. 그래서 이렇게 추가가 된 거죠. 만약에 감자튀김이었으면 추가가 아닌데 치즈 스틱을 선택했기 때문에 감자튀김 아닌, 어, 이렇게 칼로리 이천 원이 추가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제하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결제하기 터치. 그러면 카드를 화살표 방향으로 투입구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카드를 넣는데 결제가 오류가 계속 들, 들면요. 음, 결제가 여기 마그넷 테이프를 위쪽으로 해서 자, 여기, 여기, 여기 방향이 있죠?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카드를 여기다 집어넣고 화살표 방향으로 옆으로 쭉 긁으면 됩니다. 카드를 집어넣는 걸 우선순위로 하고요. 음, 오류가 될 때는 다시 한번 카드 방향으로 화살표 방향으로 이렇게 긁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카드를 넣으시면 이 결제가 되는 건데요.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화면이 뜨면서요. 주문번호는 땡땡땡입니다. 이런 말이 나올 때 출력한 종이를 가지고 음, 전광판에 주문번호가 떠 있는지 확인하시고 번호가 뜨면 자, 카운터에 가셔서 주문하신 물건을 받아오시면 됩니다.
그럼 영상으로 우리가 서초 키오스크 앱을 통해서 패스트푸드점 주문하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씩 짚어봤는데요. 여기서 잠깐 제가 직접 맥도 땡땡으로 달려가서요. 선생님들을 위해서 시원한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가고 키오스크로 주문을 해보았어요. 선생님들께서도 패스트푸드점 방문 전에 이 순서의 사진들을 한 번 더 복습을 하시고요. 한번 연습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네, 맥도날드에 왔습니다. 맛있는 소프트 아이스크림을 음, 먹으러 왔는데요. 자, 들어갔는데요. 키오스크 같은 기계가 있긴 한데 어, 광고 영상 같은 것들이 크게 적어 있고요. 음, 쉽게 주문하기라는 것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키오스크로는 터치하세요 라는 거가 있었는데 여기 맥도 땡땡에서는 터치하세요 보다는 화면 밑을 보니까 이렇게 주문하기라고, 네, 여기 주문하기라는 것이 있어서요. 저기는 여기를 터치했습니다.
주문하기를 터치하면 식사 방법을 선택해 주세요 라는 난이 나오네요. 매장에서 식사 또는 테이크아웃이라고 했죠. 자, 테이크아웃은 선생님들 제가 뭐라고 했죠? 포장이죠. 포장해서 가지고 나가서 외부에서 먹는 것을 테이크아웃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우리가 또 테이크아웃하고 한번 터치해 보겠습니다. 테이크아웃 터치. 그런 다음에 제가 뭐 먹으러 왔죠? 네, <laughs> 배가 든든해서 소프트 아이스크림, 시원한 아이스크림을 먹고 싶어서 왔는데요. 자, 주 메뉴가 여기는 세로로 길게 나와 있네요. 추천 메뉴도 있고요. 버거, 또 해피 스낵, 또 디저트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요. 자, 메뉴 보니까요. 메뉴 알아보기에 큰 걸 보니까 커피 디저트가 있네요. 자, 여기를 한번 터치해 봤습니다. 그랬더니 자, 왼쪽 사이드 세로로 사이드 메뉴라는 것이 다시 한번 보이고요. 사이드 메뉴들이 이렇게 화면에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림을 보고 무엇을 먹을 건지 잠시 구경을 할게요. 선생님들 고르셨나요? 네, 저는 어, 아이스, 아이스크림 콘 요걸 한번 선택해 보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아이스크림 콘을 손으로 터치합니다. 자, 그리고 한 개가 이렇게 장바구니에 넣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장바구니에 추가하겠습니다. 추가, 손으로 터치. 자, 그러면 주문 내역에 메뉴가 추가되었고요. 가격은 팔백 원, 아이스크림 콘이 팔백 원이겠죠? 자, 그 다음, 다음 화면으로 넘기, 넘어가면서요. 또 다른 메뉴를 선택할 건지에 대한 화면이 다시 나오는데요. 제가 간, 갔을 때, 음, 함께 간 동료 일행이 있어서 제가 한 개를 더 신청해야 되는데 물어보니까 역시 같은 걸 먹고 싶다고 하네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시 한번 아이스크림 콘을 터치하면 되겠죠. 터치를 하고 이렇게 장바구니에 추가라고 해서 한 번 더 추가를 합니다. 그래서 팔백 원짜리 두 개면 얼마일까요, 선생님들? 선생님들 그 정도 계산 잘 하시죠? 팔백 원짜리 두 개면 네, 맞습니다. 천육백 원. 그 밑에 보시면요, 천육백 원 이렇게 부분 결제가 결제 금액까지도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는 어, 여기 이 사람들이 또 다른 거를 주문하라고 함께 즐기면 더욱 좋습니다 라고 하면서 맛있는 것들을 또 이렇게 올려놨어요. 그런데 이걸 먹지 않는다고 할 때는 선택 안 함을 누르시면 되고요. 또 이걸 아 요거 하나 좀 정도 시켜야겠다 라고 할 때는 여기를 마찬가지로 손을 터치하게 되면 선택 주문이 되는 겁니다. 저는 배가 부르다고 했죠? 그래서 오늘은 아이스크림만 선택하고 여기서는 선택 안함을 터치하겠습니다. 자, 선택 안함을 터치했더니 자, 조금 흐리죠? 사진이라서. 자, 여기 아이스크림 콘이 이렇게 주문된 것들이 보이고요. 결제 방법을 선택해 주세요 라고 하면 카드로 결제하겠습니다. 카드 터치. 자, 그러면 카드 투입구가 보이는데요. 투입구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주문번호와 함께 카드가 다시 나오게 되는데요. 제 주, 주문번호는요, 오천구백육십삼 번이네요. 자, 이 주문번호를 선생님들 어떻게 해야 되겠죠? 잊어버리지 말고 손으로 꼭 갖고 계시다가요. 자, 카운터 보시면요. 전광판 위에 이렇게 오천구백육십삼이 어디 있을까요? 여기 옆에 있죠. 이거는 뭐예요? 준비 중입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노란색은, 노란색은 이미 음식이 나와 있는 거고요. 이쪽 거는 준비 중이니까 요게 이쪽으로 넘어오면 음식을 찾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오천구백육십삼 번이 노랗게 뜨는 때까지 전광판을 좀 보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드디어 오천구백육십삼 번 전광판에 자, 이쪽에 불이, 불이 들어왔네요. 자, 그래서 제가 카운터로 가서 영수증과 카운터에 가서 이거 번호를 보여주고 주문표를 보여주고 아이스크림 두 개를 받아왔습니다. 어때요? 우리가 서초 키오스크 교육용 앱을 통해서 한번 전체적으로 연습을 해보고요. 맥도 땡땡에 가서 간단한 아이스크림을 주문해보고 또 포장해서 이렇게 갖고 나왔습니다. 선생님들 조금 자신감이 좀 생기시지 않으셨나요? 그래서 맥도 땡땡에서 아이스크림을 가지고 저는 씩씩하게 걸어 나와서 차 안에서 어, 먹고 이렇게 어, 또 이동했던 기억으로 선생님들께 알려드리려고 사진을 통해서 선생님들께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네, 맥도날드에서 시원한 아이스크림을 먹고요. 이제 배가 조금 출출해서 롯데리아를 한번 달려가 볼게요. 네, 롯데리아에 가서 햄버거 세트도 한번 주문해 볼까요?
아, 제가 누군가요? 아이스크림 주문하는 것만 알려드리면 선생님께서 정작 햄버거나 패스트푸드점에서 감자칩이나 이런 것들 주문하는 걸 또 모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근처에 있는 롯데리아를 또 달려가 봤습니다. 어, 여기저기 달려가 봤더니 배가 고프니까 이번에는 햄버거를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롯데리아에 들어가니까요. 여기 키오스크는요. 여기에서 주문하세요. 화면을 터치해 주세요. 라고 써있네요. 조금씩 조금씩 화면이 다르긴 해도 우리 기본적인 연습을 했기 때문에 이 정도쯤이야 <laughs> 하실 수 있으시죠? 자, 화면을 터치해 주세요. 손가락에 터치합니다. 자, 그러면 요즘 코로나 방역 패스 의무화 매장이라고 안내가 잠시 나오네요. 잠시 읽어보시고요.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위에 보시면 대메뉴, 추천 메뉴, 햄버거, 디저트, 음료가 이렇게 있는데 추천 메뉴 한번 눌러봤더니요. 바로 밑에 한우 불고기가 있네요. 이왕 먹는 거, 맛있는 거 한우 불고기로 한번 시켜볼까 합니다. 한우 불고기 터치하고요. 터치를 했더니요. 세트로 드시겠습니까? 라고 화면에서 다시 한번 물어보네요. 자, 버거만 먹을 거는 햄버거만, 또 저는 세트로 먹을 거라서 세트를 터치하겠습니다. 자, 세트를 먹, 세트를 터치했더니요. 세트 안에 들어가 있는 드링크를 물어보죠. 자, 콜라를 먹을 건지 사이다를 먹을 건지. 자, 옆에 보시면요. 라지 콜라는 이백 원이 아니라요. 이 금액에서 이백 원이 더 추가된다는 말입니다. 저는 추가되는 거는 그렇게 좋지 않아서 그냥 사이다로 터치하겠습니다. 사이다 터치. 자, 이렇게 해서 한우 불고기 해서 이렇게 한 개가 구천오백 원이 이렇게 주문이 됐습니다. 장바구니에 있는 한우 불고기를 한 번 더 확인하시고요. 결제하기를 누르시면 되는데요. 결제하기를 누르면, 자, 이제는 맥도날드에서는 포장할 건지 매장에서 먹을 건지 처음에 물어봤지만 여기 롯데 땡땡에서는 결제 다음에 물어보네요. 자, 우리 포장할게요. 포장 터치. 네, 이제 포장 여부를 선택하세요 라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포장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테이크아웃, 매장에서 먹는 게 아니고 포장해서 밖에 가져가서 집이든 매장 안에서 먹는 것이 아닌 것을 말씀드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포장을 선택했기 때문에 포장을 담을 용기에 대해서도 여쭤보는 난이 나옵니다. 그래서 종이 쇼핑백을 필요하시면 이렇게 백 원이 음, 지불하시고 구매 가능합니다 라고 있는데요. 저는 이제 어, 쇼핑백을 가져간 상태라서 아니오에 터치했는데요. 선생님들이 들고 가실 어, 바구니나 쇼핑백이 없을 때는 예하고 해서 결제 백 원이 추가돼서 쇼핑 봉투로 이렇게 테이크아웃 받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할인 적립을 선택하세요 라는 난이 나오는데요. 자, 저는 L포인트가 있어서 L포인트 적립을 터치했는데요. 선생님들께서 롯데리아에 L포인트가 없으시면은 선택 없음 여기에 터치하시면 되고요. L포인트 터치해 볼게요. 터치하고 이제 포인트를 적립하는 난이 나오는데요. 자, 카드 번호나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는 난이 나오는데요. 휴대폰 번호를 저는 입력시키겠습니다. 그래서 공일공 키패드 이용해서 자, 이렇게 휴대폰 번호를 터치하시면 되고요. 자, 터치하신 다음에 옆에 터치하신 다음에 이렇게 터치를 하신 다음에요. 옆에 화면 보시면 휴대폰 번호 입력한 번호가 다시 한번 화면에 뜹니다. 그러면 이 번호가 맞으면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다시 화면에 포인트 회원 정보에서 이렇게 번호랑 이름이 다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요. 이것이 선택 맞는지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물어보는 화면이 나오죠. 자, 우리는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자, 확인 누르시고요. 자, 이제 신용카드, 체크카드를 다시 한번 터치를 하게 되면, 자, 이제 결제를 해야 되겠죠? 신용 체크카드 결제란에 터치. 네, 선생님들 결제 선택하기 선택해 주세요 라는 난에 신용 체크 터치했죠? 터치를 하면 화면에 카드를 넣어주세요 라는 난이 나오면서요. 카이, 카드 투입구에 선생님들께서 준비하신, 미리 준비하신 결제 카드를 이렇게 넣어주시는데요. 결제 카드를 넣어주실 때 주의할 점. 자, 노란 거 카드 맨 위에 보시면 노란 거 조그만 네모 박스가 있습니다. 그게 아이씨칩이라고 하는데 그 아이씨칩이 위로 가게 해서 화살표 방향으로 쑥 밀어 넣으시면 결제가 완료되는 겁니다. 자, 결제가 완료되면 그 다음 뭐가 될까요, 선생님들? 맞습니다. 주문번호와 또 영수증이 나오시겠죠? 자, 주문번호 나오는 종이랑 영수증 잘 챙기시고요. 당연히 카드도 잘 챙기셔야겠죠? 자, 주문번호 나오시면, 자, 음식 나오는 곳에 전광판에 보시면 선생님들의 그 번호가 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번호에 맞춰서 뜨면 가서 음식을 받아오시면 됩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키오스크로 패스트푸드점에 가서 주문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배웠고요. 또 현장에 맥도날드에 가서 아이스크림도 주문해 봤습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으시죠? 롯데리아에 가서 햄버거 세트도 우리 주문해 봤죠. 선생님들, 처음은 낯설고 조금 서투른 것은 당연합니다. 젊은 사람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오늘 이 시간 선생님들께서 키오스크로 패스트푸드점에 가서 음식을 주문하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씩 짚어본 오늘 이 시간이 선생님들에게 앞으로 손주나 손녀가 찾아왔을 때 할머니, 할아버지 하, 아이스크림 사주세요 라고 할 때 당당하게 손잡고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선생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들 건강 잘 챙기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